벌써 시월이라니 믿기지가 않네.
아, 시마, 아까 마주쳤었나.
오늘 학교 오다가 말이지. 저번에 같이 탔던 자리에 앉았었지 뭐야.
그렇다는 건 역시 아사노의 대화를 듣고 걱정돼서 온 거겠지?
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. 만난 지도 벌써 반년이 다 돼가네.
정말 자상하구나. 어, 어, 멍 때려서 미안. 참, 연극 영상 잘 봤어.
어,
너가 연기하는 요한 말인데 엄청 멋지더라.
<laughs> 아니, 멋지진 않지, 요한은.
어.
삼 반 행사는 연극으로 결정됐습니다.
어, 해볼까?
그렇게 나와야지.
선배한텐 미안하지만 더는 하고 싶지 않아. 그땐 확실히 열심히 했지만 즐거웠다기보단 엄마가 기뻐하니 했던 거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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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울렸구만.
저 작은 애를. 아? 좀 진정됐어?
응. 시마, 영국 나가는 거 싫었지.
음...
나 예전에 들은 게 좀 있어서 눈치를 챘는데도 사실 뭔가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내가 편할 대로 해석해버렸어. 미안해.
아니야 아니야. 그건 줏대 없이군 내 잘못이었으니까.
아니, 뭐랄까, 그것만이 아니라 아까 중앙정원에서 애들이 했던 얘기 들었겠지만 자진해서 하겠다 해놓고 약속을 어겼어. 의욕만 앞서서 결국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줬어. 시마는 자기가 힘들 때도 이렇게 걱정해주는데 난 주변을 전혀 살피지 않았구나 싶어서.
그렇게까지 신경 쓸 필요까진. 음... 본인한텐 진지한 일이겠지만 이런 일로도 우는구나. 이런저런 일을 하면 당연히 다툼도 많아지는 거고 지금은 오히려 잘하고 있는 편인데 괜찮은 거야? 도쿄에 와서 고위직을 목표로 삼아도. 네 덕분에 학교 생활이 조금 즐거워졌지만 바다와 산으로 둘러싸인 곳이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. 상처받지 말고 이대로 변함없이 있어줄 순 없을까?
어, 그치만 요한 역할이 멋지다고 말한 건 진심이야. 에밀리아와 춤추는 장면은 정말 귀여웠어.
아, 고마워.
그렇게 사랑하면서도 확 밀고 해버리기도 하는구나.
요한이 그런 구석이 있지. 그러니까 잘못된 길로 달려간 거야.
음, 그래도 아무도 죽지 않았으니 아직 돌이킬 순 있어. 에밀리아는 우리랑 같은 나이지? 요한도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고. 길을 선택하는 모습까진 묘사하고 싶지 않았던 게 아닐까?
음, 그런가? 한번 해볼래?
어?
나는 찾고 말았네. 작디 작은 장미, 그대는 아름답게 폭풍우를 견뎠어. 이 손을 꼭 잡아주오. 작디 작은 장미여. 자, 여기서 에밀리아도 일어나.
<laughs>
노래해봐.
당신이 꺾은 나는 작디 작은 장미, 그 다음이 뭐였지? <laughs> 가사 몰라.
그리고 계단에 올라가서
작디 작은 장미꽃.
<laughs>
음, 왠지 부끄럽지만 재밌었어.
미츠미 잘하는데?
고마워, 시마. 이제 괜찮아졌어. 교실로 가자.
어디 들렀다가 가는 게 낫지 않아?
왜?
불편하지 않을까? 아사노랑 마주치면.
음, 하지만 하고 싶은 말이 있거든. 시마, 난 있지. 거추장스럽게 넘어지는 일이 많은 사람이지만 그만큼 일어나는 것도 엄청 잘하거든.
음, 미츠미는 미츠미구나.
鼻歌と回り道、この世界はまだ道、ひたむきつま先、歩幅みんな違うけど、夕暮れに手を振って。